다이어트 어렵지 않으세요? 하루 몇 끼니를 참아야 하고 운동화 끈을 조이며 오늘은 꼭 뛰어야지 다짐하지만 하루가 끝나면 침대 위에서 지쳐버립니다. 그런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그냥 자는 것만으로도 몸이 살을 빼기 시작한다는 사실을요. 잠만 자도 살 빠진다? 믿기 힘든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소문이나 자극적인 카더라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뇌과학적으로, 호르몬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왜 수면이 다이어트에 그렇게 중요한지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수면 부족이 살을 찌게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배고픈 호르몬 전쟁 때문입니다. 사람 몸에는 식욕을 조절하는 두 가지 호르몬이 있습니다. 하나는 렙틴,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렐린입니다. 렙틴은 그만 먹어도 되라고 알려주는 포만감의 친구고, 그렐린은 배고파 먹자 라고 외치는 식탐 요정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어떻게 될까요? 렙틴은 뚝 떨어지고 그렐린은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배는 안 고픈데도 배가 고픈 것 같고 눈앞에 보이는 초코빵, 감자칩, 야식이 너무나 유혹적으로 보이게 되죠. 이건 당신의 의지가 약한 게 아닙니다. 잠이 부족해서 생기는 호르몬의 조작이에요. 두 번째, 수면 부족은 몸의 지방 저장 스위치를 켭니다. 잠을 못 자면 몸의 인슐린 감수성도 떨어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인슐린은 혈당을 에너지로 바꾸는 운반차 같은 역할을 하는데 수면 부족 상태에서는 이 운반차가 고장납니다. 결과적으로 몸은 혈당을 잘 쓰지 못하고 그걸 지방으로 차곡차곡 저장해 버려요. 즉, 잠을 못 자면 먹은 걸 지방으로 바꿔 저장하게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수면 부족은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니라 살찌는 체질로 가는 지름길이 됩니다. 세 번째, 반대로 깊은 잠은 지방을 태운다. 그렇다면 반대로 잠을 푹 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수면 중 특히 NREM, 비렘 수면, 즉 깊은 수면 단계에서 몸은 성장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아이들만 성장시키는 게 아니에요. 지방을 분해하고 근육을 보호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말 그대로 몸이 스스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시간이 바로 깊은 수면입니다. 그런데 잠도 종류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렘 수면과 비렘 수면, 즉 NREM 수면이 있죠. 쉽게 풀어보면 잠은 단순한 하나의 쭉 자는 상태가 아닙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몸과 뇌는 서로 다른 모드를 번갈아가며 실행하고 있어요. 하나는 NREM 수면, 즉 비렘 수면, 그리고 또 하나는 REM 수면, 즉 렘 수면입니다.
비렘 수면은 몸이 쉬는 시간입니다. 수면 초반부에 많습니다. 심장 박동이 느려지고 체온이 내려가며 근육이 회복되어 이때 성장 호르몬이 팍팍 분비되고 몸의 지방 연소, 근육 생성, 면역 회복이 집중적으로 일어납니다. 비유하자면 몸의 정비소 같은 시간이에요. 반면에 렘 수면은 뇌가 일하는 시간입니다. 수면 후반부에 몰려 있습니다. 눈동자가 빠르게 움직이고 꿈을 꾸고 뇌는 낮 동안의 정보를 정리합니다. 이때 우리는 감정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며 기억을 정리하죠. 비유하자면 뇌의 사무실 야근 시간이에요. 이 두 수면은 90분 주기로 번갈아 나오고 우리는 밤새 4번에서 6번 이 주기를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딱 4시간 자고 난 충분히 잤어 하는 건 착각이에요. 수면의 깊이와 주기를 모두 고려해야 진짜 다이어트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잠깐 숫자로 보는 수면과 체중의 관계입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하루 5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은 7에서 8시간 자는 사람보다 비만 위험이 55% 높다고 해요. 시카고 대학 연구에서는 수면 시간이 8.5시간인 그룹과 5.5시간인 그룹을 비교했더니 똑같이 식이요법을 해도 짧게 잔 그룹은 지방이 55%나 덜 빠졌다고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먹는 것도 같고 운동도 같은데 자기만 덜 잤다고 살이 안 빠진다는 것이죠. 말도 안 되지만 사실이에요. 그럼 이제 실천입니다. 잠으로 살 빼는 5가지 팁입니다. 1. 하루 7에서 8시간 충분히 자기입니다. 가장 기본입니다. 이것만 지켜도 절반은 성공이에요. 2. 자기 전 스마트폰 멀리하기입니다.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 숙면을 망칩니다. 3. 수면 루틴 일정하게 유지하기입니다. 주말에도 너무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지 마세요. 4. 저녁은 자기 전 최소 3시간 전에 끝내기입니다. 위가 일하면 깊은 수면 못합니다. 5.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 피하기입니다. 생각보다 오래 갑니다. 수면을 망치는 조용한 범인이에요. 마무리입니다. 운동도 좋고 식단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 위에 있어야 할 것은 바로 회복입니다. 잠이 곧 회복이고 회복이 곧 다이어트입니다. 오늘 밤 당신은 잠을 자는 순간에도 살을 빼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잠을 잘 자는 것, 그것이 진짜 다이어트의 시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건강한 밤 보내세요. 건강찾기 운동 굿뉴스 GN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